트럼프 이 기 출범 후 애플은 공급망 다변화 압박에 직면했습니다. 중국 폭스콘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는 것이 중요해졌습니다. 애플은 아이폰용 이미지 센서 위탁 생산을 삼성 파운드리에 발주했습니다. 이는 삼성 파운드리의 신뢰 회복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테슬라는 티에스엠씨에 독점적으로 발주했던 삼 나노 에이아이오 칩의 일부 물량을 삼성 파운드리로 전환합니다. 이는 삼성 파운드리의 수율 개선 노력의 결과입니다. 삼성 파운드리는 테슬라의 전략적 물량 전환에 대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삼성 파운드리의 기술력과 생산 능력이 향상되었음을 의미합니다. 테슬라는 공급망 다변화를 통해 생산 안정성을 확보하려 합니다. 에이아이 칩 시장에서 삼성 파운드리의 입지가 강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성은 삼 나노 및 사 나노 공정의 수율 개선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수율 개선 노력의 결과 양산 가능한 수준까지 수율이 향상되었습니다. 향상된 수율은 테슬라의 물량 전환에 대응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합니다. 이는 삼성 파운드리 사업 부활의 가능성을 높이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수율 개선은 파운드리 경쟁력 강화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삼성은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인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사업에 진출했습니다. 이는 메모리 왕국으로서의 위상을 되찾기 위한 노력의 일환입니다. 에이아이 산업의 급격한 발전으로 고부가 반도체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에이치비엠은 이러한 고부가 반도체 수요 증가의 핵심 요소입니다. 삼성은 에이치비엠 사업을 통해 메모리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하고자 합니다. 삼성은 차세대 제품인 에이치비엠 삼이의 엔비디아 인증 획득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양산 능력을 확대하여 시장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삼성은 시장 왕좌를 되찾기 위한 기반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삼성의 재기를 의미하며 시장에서의 입지를 다시 확고히 하려는 노력입니다.